이거는 그냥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
저희 시드니 마라톤 지금 bib 받으러 왔는데 오늘 bib 저희 저는 만 오천삼백이십 번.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오늘 디데이 이 일차거든요. 풀코스는 기다리세요.
지금 어디 가나요?
어, 이제 배번 받으러 가야지.
정말 많은데?
<laughs> Hi.
아, 저렇게 이제 가지러 가시는구나.
따로 챙기면 돼요. 이렇게. 안에 넣어야 돼. 에이. 에이. 좀 넣고 다닐까?
어.
여기 bib, bib 넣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나 보다.
오.
런해영. 나와? 아.
와. 뭐라고 적으세요? Sub four 이번에.
아우.
<laughs> 화이팅입니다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
<laughs>
Sub seven. Finish만 해라. 조혜영, finish만 해라.
화이팅!
<laughs> 염원하는 곳에 넣자, 염원. <laughs>
옆에는 enjoy라고 쓰셨는데?
아, Enjoy 못해!
<laughs>
한국에서 구하기 어려웠던 그 신발들. 이게 예쁜가? 이게 예쁜가? 검은색이 아, 확실히
사이즈가 있어요?
와.
한 사만 오천 원?
네, 종류는 많은데 사이즈가 좀 왔다 갔다 해요. X small이 없어, X small이. 와.
산 거 다, 다 팔렸어.
하나도 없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마킹은 지금 너무 밀려 있어가지고, 아, 확실히 시드니 마라톤은 열기가 장난 아니다. 이름 알아보기. 근데 나이대가 사, 사십 대 이상만 보여지네.
그러니까 나이대가 없네.
어, 이거 age group championship이에요.
아, 와, 뭐, 멋있어. 팔십 세. 아, 매일, male에는 팔십 세 네 명이나 있네. 요, 왠지 이분이실 것 같지 않으셔? 페이스팀. 너무 귀여운데? 이런 거를 아예 들고 뛰시는구나. 풍선이 아니라.
얘는 이제 사 점 이 킬로미터부터 시작해서 십, 그리고 사십이 점 일구. 어떻게 보면 하프가 없는 코스네. 총 세 가지 코스가 있다. 저분을 따라간다면 이제 다섯 시간이 될 수 있겠죠. 코스 파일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고도 표시도 되어 있고요. 오히려 스타트 라인을 보시면 고도가 훅 낮아지고 나서 이제 오, 차, 찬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런 루트를 가지고 있네요. 처음에 오히려 내리막으로 시작해서 너무 빨리 달리면 안 되겠다.
어? 발가락 양말 많다.
어, 나 발가락 양말 좋아하는데.
이제 EXPO의 마지막 피니시 티셔츠를 미리 봤습니다. 예쁜데요? <laughs>
다 오신 분들이 다 뛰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만큼 설레임도 많이 가득했고요. 하, 두렵기도 하고 염원을 꼭 적어서 서브 세븐이라고 적어놨습니다. 한국에는 없는 바로 제한시간 일곱 시간 꼭 다 뛰어볼게요. 아무도 없을 때 미리 보는 완주 장소. 아, 여기 엄청 밀리겠지? 나는 저기 위에서 바라보면서 사람들 들어오는 거 구경할 건데.
너무 추워서 겨울옷 구경하다 보니 결국 사게 되었습니다.
아니, 잠깐만. 이거 한 번에 어떻게 못 먹어. 마킹 플레이스에서 방갈로 도리안 여기 파악 완료.
이제 아이스버그를 봐야 돼.
나 너무, 너무 추워서 이제 <laughs> 다 포기했어. 신기해. 다들 다들 너무 많이 걸었어요. 발목이 아파요. 만약에 해외 마라톤 오실 거면 마라톤 전날 EXPO 시작으로 하시고 나중에 여행을 하시는 게. 사진으로만 봤던 바로 그거. 퀄리티로 돌아갑니다. 극강의 아이여서 저런 파티는 절대 못 가겠고 대중교통 같은 페리를 타고 돌아갑니다.
빠밤.
와, 대박.
빠바밤. 러닝해요.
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은 반창고 붙이기였습니다. <laughs> 발목 수술도 했고 다 까지고 완주할 수 있을까요?
어쨌든 목표는 완주고요. 즐길 준비만 되어 있습니다. Enjoy!